타고난 천재가 좀 비뚤어진 죽음의 태제 또 영혼의 행진. 모든 게 완벽한 듯 저 사실은 조금의 빈틈도 보이질 않네. 탄로난 정체 뻔뻔한 미스터리. 죽음의 냄새 운명은 맥거핀. 모두가 알고 있던 저 사실은 조금씩 빈틈이 생겨버렸네. 하나 둘 셋 넷 오늘도 어김없이 빼고 또 셋 하나 둘 순서는 의미 없이 빼고 또 넷 둘 셋 넷 망설일 필요 없이 빼고 또 셋 하나 둘 빼고 또 넷 빼고 또 넷 빼고 또 셋.
새로운 세계가 열린다. 사신키우기 이 주년 대규모 업데이트. 우주만큼 퍼주는 감사 이벤트.
언니 안녕.
새로워지는 시스템과 비주얼을 기대해주세요.
재밌긴 한데 좀 피곤해요. 엉덩이 괴물이 없어서 속상해요.
앞으로도 열심히 소통하고 막 퍼주고 개선하겠습니다.
죽었는데요?
더 화려해지고 더 강력해지고 더 다채로워진 사신 키우기를 친구와 함께 즐겨보세요. 사신 키우기.
사키를 아직도 안 해봤다고?
지금 당장 다운로드!